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현재 제주도와 전남, 경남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고요. 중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장마전선이 점차 북상하면서 내일은 전국이 장마전선의 영향권에 들다가 점차 벗어나겠는데요. 이번 비는 내일 새벽 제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제주도와 남해안에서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등에서는 강하고 요란한 비가 내릴 것을 보여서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충청 이남 지역과 강원도 영동 지역에는 최대 육십 밀리미터, 서울과 경기도 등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과 내일 해안 지역에서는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 강원 동해안에서는 동풍이 불면서 금요일인 모레까지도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청주와 광주 이십육 도, 부산은 이십오 도 등으로 오늘보다 낮아져서 선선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남해상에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진도 부근 해상에는 내일 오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